지난 십 일 오전 해운대구 제오십삼 보병사단 연병장에서 제구 회 호국 학생문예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부산 재향군인회와 참전용사 보훈단체 등 천오백여 명의 학생 및 학부모가 참석했습니다.
장렬하게 산하신 호국 영령 앞에 삼가 머리를 숙여 명복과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다채로운 축하 행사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십삼 사단 군악대의 군악연주와 대학단체 치어리더 공연, 줄넘기 협회 줄넘기 공연, 특공무술 시범 등 각종 단체에서 나라사랑 공연을 선보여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어 학생들의 나라사랑, 통일, 국군, 육이오 전쟁 등을 주제로 한 그림대회와 호국 보훈의 달, 통일 등을 주제로 한 글짓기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군부대에서 행사한다고 해서 이제 학교 반 친구들이랑 이렇게 왔거든요. 그 이제 지금 군인 아저씨들이 행- 이렇게 뭐 이 시범도 보이시고 이렇게 하니까 아이들도 좋아하고 이렇게 풀밭도 이렇게 넓게 이렇게 제공이 돼 있어서 도시락도 먹고 아이들이 이제 공놀이도 하고 너무 좋아요.
그 군인 아저씨들 무섭고 여자로 태어난 거 와 다행이구나, 군대 안 가서 다행이구나 했는데 오늘 보니까 와 군인 되고 싶다 생각 들었어요. 너무 멋졌어요. 국군 아저씨들이 나라를 지켜주셔서 고맙고 미술대회에 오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 유월, 우리 아이들이 호국 영령에 대한 감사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었던 뜻깊은 행사였습니다. 아시아뉴스통신 장서윤입니다.